매일 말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팔 일 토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서 십 장 십일, 십이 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삯꾼이 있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닙니다. 양도 제 양이 아닙니다. 그래서 삯꾼은 이리가 오면 양을 버리고 달아납니다. 그때 양은 이리에 의해 해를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립니다. 사랑입니다. 사랑은 생명을 가져옵니다. 삯꾼은 거짓입니다. 거짓은 죽음을 가져옵니다. 여기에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선한 목자와 삯꾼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생명과 죽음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사랑은 생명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거짓은 죽음을 가져옵니다. 솔로몬의 재판에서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은 서로 자신의 아이라고 주장하는 여인들에게 아이를 둘로 나누어 주라고 한 후 그 반응을 보았습니다. 한 여인은 아이를 나누지 말고 상대에게 주라고 간청하였습니다. 그런데 한 여인은 아이를 나누어 내 것도 네 것도 되지 말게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거짓은 내 것, 네 것의 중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평하고 분명하게 하는 것 같지만 거짓의 끝은 죽음입니다. 반면에 사랑은 내 것, 네 것의 중심이 있지 않습니다. 사랑은 생명의 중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따르면 생명을 얻습니다. 하지만 거짓을 따르면 죽음을 맞게 됩니다. 예수님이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가 사랑이십니다. 반면에 삯꾼은 목자가 아닙니다. 그가 거짓입니다. 사랑이신 예수님을 따르면 생명을 얻습니다. 하지만 거짓인 삯꾼을 따르면 죽음을 맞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갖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주께 구합니다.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그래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과 목자가 아닌, 그래서 죽음을 가져오는 삯꾼을 분별합니다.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는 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 생명을 얻습니다.